저희들 철수하려고 딱 줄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묵직한 손맛을 봤거든요. 그래서 챔질을 바로 했더니 짜잔!
야, 너 진해 돌고래하고 궁합이 좀 맞다.
아무래도 나 진짜 선장님한테 완전 반했어요. 이 선장님의 돌고래호, 진해 돌고래호 반했습니다.
야, 근데 너희들은 꼭 내가 와야 오냐?
네.
여기 한 번씩 놀러 와.
알겠어요.
얘기해놨으니까.
아니, 그래야겠어.
어.
내가 문어 침체기였거든요. 근데 우리 돌고래호 선장님 덕분에 진짜 오늘 멘탈 한번 안 털리고 신나게 즐겁게 재밌게 놀다 갑니다.
선장님한테 좀 배워라, 와서. 아예 내 우리 담당 선장님들한테 우리 요조사들 오면은 잘 좀 가르쳐주고 하라고 해도 내가 와야 와.
네.
다들 미지고 뭐 인하고 뭐고 다 내가 와야 와.
선장님 죄송해요.
<laughs>
제가 자주 올게요. <laughs> 자, 요거 키로급 되겠어요?
어, 가자 이제.
그죠? 네, 이제 들어가요. 와.